오늘도 대단한 국밥집에 다녀온 일간 국밥입니다. 이 업소는 약 일 년 전부터 유튜브에서 익히 많이 노출되어 한번 가봐야지 하던 유명 국밥집인데요. 삶은 내장 무제한 공급으로 우리 국밥 형님들 발목 단단히 잡아버린 식당, 여기는 신암동 무학골 돼지국밥입니다. 위치는 동대구역에서 동구청 가는 쪽 고가 좌측 도로변에 위치하고요. 우리는 저녁밥 시간 조금 지나 공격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게 내부는 조금 한산하네요. 먼저 메뉴판을 정독하겠습니다. 기본 돼지국밥 구천 원에 내장 순대, 순대 섞어, 내장 섞어까지 구천 원, 모둠국밥은 일만 원 되겠습니다. 안뽕국밥은 내장 더하기 안뽕인데 일만 원이고요. 메뉴가 많아 국밥 가격이 더욱 비싸게 느껴지는 플라시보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구 공식 소주값 오천 원도 한 몫을 하네요. 여기서 탄식이 나오는 아직까지 사천 원 소주값에 사로잡힌 우리 국밥 형님들 포함, 그리고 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국밥집 메뉴를 허투루 보시면 안되는 게 업소마다 섞어 및 모둠의 기준이 다릅니다. 무학골의 경우에는 모둠국밥이 기본보다 천 원 비싼 일만 원인데 섞어국밥이 구천 원이라 상당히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실제로 평범한 국밥 형님들이 알고 있는 섞어는 이 무학골에서 모둠으로 표기하고 있다는 사실 되겠습니다. 종합하면 이 무학골의 섞어는 일만 원이죠. 일반인 기준 모둠을 먹는 이유는 제 내피셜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간, 즉 고기, 내장, 순대가 다 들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 그릇의 행복을 즐기고 싶기 때문이겠죠. 일간국밥의 업소에는 섞어의 기준이 고기와 내장 구성이라 항시 각 업소의 메뉴판을 정독해 주셔야 주문 사고가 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학골은 상당히 디테일하게 메뉴 구성을 잘 정립해 놓아 미연의 주문 미스를 방지하였네요. 똑 부러집니다. 내장국밥에는 내장만, 순대국밥에는 순대만 들어가는 명확한 표기도 좋습니다. 흔히 순대만 내장만 국밥 되겠습니다. 메뉴판만 보아도 철두철미한 이 업소 사장님의 장사 마인드가 보이는 좋은 식당 같습니다. 하지만 괄호안을 잘 보지 않고 메뉴판 정독을 하지 않는 간혹 가다가 나오는 손님들의 컴플레인도 당연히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순대국밥에 순대만 들어가는 게 어디 있어요? 라고 하면, 손님 저기 순대만 들어가요 라고 적어 놓았습니다 라고 하면 당연히 되겠지만 그 손님은 삐져서 안 오겠죠.
그리고 가게 주인은 아 그러면 고기를 좀 더 드릴게요 라고 하겠죠. 그러면 아니 됐어요 라고 하겠죠. 그러면 또 주인은 고민을 하겠죠. 메뉴판을 바꿔야 되나 하면서요. 네, 적당히 하겠습니다. 끝이 없는 자영업자의 어떻게 해도 손님을 대만족시킬 수 없는 딜레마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무학골은 유튜브 키워드로는 내장 무제한 공급인데요. 어그로를 끌기 위해 한 접시 듬뿍 담은 간 허파를 국밥에 때려박아 신박한 연출이 가능한 국밥집으로 실제로 저렇게 먹는 형님들은 본전을 뽑으시겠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자, 무학골의 반찬 구성을 봅시다. 짭짤해 보이지만 간이 강하지 않은 양념 부추에 겉절이 스타일의 배추김치와 석박지 스타일의 무시, 묽게 희석된 콩된장, 생양파 되겠습니다. 이 집 김치 잘합니다. 석박지 좋네요. 김치 이 종에 힘을 실어주고 양파장에서 힘을 뺀 것을 볼 수 있고요. 무제한 공급 가능한 소면사리에 내장 종류는 간, 허파, 염통, 울대 되겠습니다. 삶아서 받아 쓰는 떡볶이집 내장으로는 단가를 맞출 수가 없겠고 직접 삶아 내어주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정성이 대단합니다. 일간국밥이 먹어본 무학골의 국물은 칼라 보얗고 좋은 사골국이네요. 간이 거의 되지 않은 기본에 충실한 국으로 보입니다. 국에 간이 없는 것이 정상이고요. 짭짤한 국은 국이 좋은 게 아니라 소금 및 미원 간이 된 것이어요. 간이 되어 있지 않아 간을 조금 많이 해주셔야 하고요. 간을 해서 국을 먹다 보면 육향도 적당하고 마늘향도 올라옵니다. 국밥에 포함된 고기는 돼지머리 일절 없는 앞다리 부위 되겠습니다. 육고기의 양은 많은 편이 아닌 것 같고 제 기준 적당합니다. 많이 안 먹죠. 부위는 다리 부위로 두툼한 비계 위에 누런 껍다구가 적당히 쫀득해서 식감마저 좋은 미박 전지류 같습니다. 껍데기가 붙어 있습니다. 살코기는 적당히 푸석한 식감이네요. 지방 비율도 좋습니다. 머릿고기 없는 국밥이라 당연하고요. 평범합니다. 살코기 비계 칠 대 삼 비율 정도 되겠습니다. 황금 비율입니다. 일간국밥이 먹어본 무학골 돼지국밥은 종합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맛있다 없다를 떠나서 물론 맛도 괜찮았습니다. 이런 류의 전체적 방향성이 좋은 업소는 깔 게 없습니다. 일부의 부들부들함을 사랑하는 비계파 및 돼지머리고기파의 국밥 형님들이 아닌 이상 이 식당의 식사는 상당히 만족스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예, 들어가세요.